안녕하세요. 첫 시간에 옷을 했고 두 번째 시간에 제가 음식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중학생 때 알았으면 좋았을 것들의 마지막 주제는 바로 즐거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걸 할 때 되게 즐겁다고 느끼시나요?
먹을 때.
<laughs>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뭐 멋진 옷을 입을 때, 뭐라고요?
마실 때, 마실 때.
마실 때. 마실 때도 그럴 수 있죠. 네, 오늘 이제 얘기하게 될 즐거움은 개개인한테 다 다른 영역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마 더 저의 얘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얘기를 조금 들려드리자면 제 중학교 때 최대의 저의 즐거움은 바로 아이돌이었습니다. 네, 아이돌 좋아해본 적 혹시 있으신가요?
네.
<laughs> 처음부터 근데 제가 막 원래 연예계나 막 그런 거에 관심이 있던 게 아니라 어느 순간 뭔가 홀린 듯이 팍 이거에 막 몰입을 해서 좋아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막 신나고 막 재밌고 막 좋고 막 이런 감정이 들 뿐만 아니라 막 그로 인해서 막 뭔가 이런저런 활동까지 막 하고 그랬었어요. 근데 그렇죠. 근데 막 뭔가 그 시절에 대한 얘기를 꺼내면은 제가 되게 막 혼자 막 신나고 혼자 막 이렇게 기뻐하니까 이제 애들한테 막 무용담처럼 얘기도 많이 해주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애들이 너는 그래서 그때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 거야? 뭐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저는 뭐 그렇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 거예요. 나는 왜 그렇게 그 시절을 되게 소중하게 여기고 이렇게 뭔가 추억하고 계속 이렇게 할까? 근데 이것에 대해서 대답을 하기 전에 좀 다른 이야기를 먼저 하자면 제가 이제 알바를 하고 있는 어린이집에 대한 얘기예요. 저는 이제 평일 오후에 어린이집에서 일을 하거든요. 근데 이 어린이집에서 처음 일을 시작할 때 이제 어떻게 일을 하면 되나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조금 저한테 특이했던 게 아이들이 노는데 선생님이 개입을 하면 안 된다. 가능하면 개입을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좀 당황스러웠어요. 왜냐면 그때까지 제가 아이들을 돌봐주는 거는 제가 놀아주는 거였거든요. 내가 놀아주고 뭔가 아이들을 돌봐주고 그것이 아이들을 내가 뭔가 케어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처음에 좀 당황스러운 일이 많았어요. 막 애들끼리 잘 놀다가 갑자기 막 치고받고 싸워. 이래서 막 말리면 아, 쌤 왜 말려요? 우리 놀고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던가 갑자기 막 애가 막 울어요. 막 막 이렇게 울어. 그래서 왜 울어? 울지 마. 이렇게 달래주면 아, 쌤 저 놀고 있는데요? 이렇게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되게 그런 당황스러운 일들이 되게 많았는데 좀 2년 정도 일을 하고 나니까 이제 선생님이 하는 역할이라는 것은 거기서 아이들이 안전하고 그리고 뭔가 질서를 잘 찾아갈 수 있는 놀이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선생님의 역할이라는 걸 지금은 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왜 아이들의 놀이에 개입을 하지 말라고 하는 걸까? 그거는 이제 어린이집에 대한 시스템 때문인 건데, 아침에 어린이집에 애들이 가면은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엄마가 올 때까지 계속해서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 엄마가 나를 데리러 올 때까지. 그런데 그 사이의 시간을 어떻게 메꾸느냐가 중요한 거죠. 사실 아침부터 일어나서 우리 저녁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말고 기다리고 있어라는 거 우리한테도 되게 힘든 일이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처음에 적응하는 데는 되게 오랜 시간이 걸려요. 막 처음에는 아침에 오면 막 오전 내내 울고 막 밥도 안 먹고 낮잠 시간에 잠도 안 자고. 근데 예를 들어서 아침에 뭐 한글을 배우는 시간, 뭐 무슨 뭘 하는 시간 이렇게 뭔가 짜여져 있으면은 그 시간을 채울 수는 있을 텐데, 가능하면 이제 제가 일하고 있는 어린이집에선 아이들이 그 시간을 스스로 채울 수 있도록 권유를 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아이들은 어린이집에서 바로 놀이를 하는 겁니다. 거기 있는 장난감들을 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즐거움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가장 얘기를 많이 하게 될 것은 바로 이 놀이에 대한 이야기예요. 제가 아이들의 놀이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생각하게 된 건 한 책을 읽고 나서인데요. 바로 요한 하이징아라는 사람이 쓴 호모루덴스라는 책이에요. 이제 호모루덴스, 예, 호모 뭐뭐 뭐 호모 뭐뭐 뭐 이런 얘기는 좀 자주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이제 호모라는 것은 사람이라는 뜻으로 뭐 인류 뭐 이런 얘기를 할 때 얘기를 하는데, 뭐 이런 것들이 있죠. 뭐 호모 하빌리스 하면은 뭐 도구를 쓰는 사람, 뭐 호모 사피엔스 이게 가장 저희한테 익숙한 말인데 뭐 슬기로운 사람 이런 뜻이라고 해요. 뭐 요즘에는 호모 이코노미쿠스라고 해서 경제적인 인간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죠. 근데 호이징아가 말하는 이 호모 루덴스라는 것은 루덴스의 의미는 바로 유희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유희하는 것, 유희하는 사람이라는 건 바로 놀이하는 인간이라고 얘기를 하죠. <clears throat> 그리고 호이징아는 인류가 이 놀이를 통해서 발전을 해왔다고 얘기를 합니다. 호이징아가 말하는 놀이는 뭘까? 책에서는 구체적으로 두 가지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해요.
첫 번째로 놀이란 간접적이며 실제적인 목적을 추구하지 않으며 움직임이 유일한 동기가 있는 놀이 자체의 기쁨이 있는 정신적 또는 육체적인 활동이다. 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그것까지 얘기를 같이 하면, 놀이란 모든 참여자에 의해서 인정받는 어떠한 일정한 원칙과 규칙, 즉 놀이 규칙에 따라 진행되는 활동이며 거기에는 성취와 실패, 이기는 것과 지는 것이 있다. 뭔가 뭐가 있을까 좀 추상적일 수 있는데 제가 어린이집에서 본 것들로 얘기를 해드릴게요. 먼저 예를 들어서 소꿉놀이를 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이제 소꿉놀이 할 사람, 소꿉놀이 할 사람 이렇게 하면은 애들이 막 모여요. 그러면은 너는 엄마, 너는 아빠, 너는 애기, 나는 언니 뭐 이런 식으로 역할을 맡습니다. 그리고 소꿉놀이를 딱 시작하면은 애들이 제일 먼저 어떻게 시작을 하냐면 아침에 일어나는 걸로 시작을 해요. 아침에 일어나는 거, 저희 아침에 일어나면 어때요? 아침에 일어나면 힘들지 않나요? 아침에 일어나는 거는 막 하루의 모든 에너지를 쓰는 것 같은데 아이들은 그거를 놀이로 얘기를 승화시키는 거죠. 또 밥 먹는 거. 부모님 밥 차리고 <laughs> 내가 밥 차리고 이런 거 되게 어려운데, 그리고 아이들은 막 그 놀이 같은 걸로 밥을 해서 먹는 시늉을 해요. 그리고 또 웃긴 건 점심시간 때 밥 시간에 밥을 안 먹어요. <laughs> 그게 전 좀 웃겼는데, 이런 식으로 뭔가 우리가 삶의 실제적인 행동들은 놀이로 갔을 때 뭔가 되게 진지하고 몰입해서 아주 그런 척을 합니다. 척을 하는 건데 그 행위가 뭐 따라하는 행위가 바로 놀이가 되는 거죠. 뭐 엄마 역할을 맡은 사람이 집안일 배우려고 엄마 역할을 맡는 거겠어요? 그냥 내가 엄마고 엄마가 하는 행동을 따라하고 뭐 이런 것들로 즐거움을 느끼는 거죠. 그리고 이 행위 자체에 이런 놀이에는 이게 기쁘고 즐겁게 즐기기 위해서는 바로 규칙이 필요합니다. 이제 뭐 아기였던 사람이 갑자기 아빠가 돼가지고 막 갑자기 집안을 휘저어 다니고 뭐 이렇게 하면은 놀이가 이상해지잖아요. 그리고 이 놀이를 하는데 만약 선생님이 얘들아 너네 소꿉놀이 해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그것도 놀이가 아니죠. 그거는 뭐 시키는 일이 되는 거죠. 그 뭔가 목적이 없이 그리고 뭐 강제 없이 이루어진다는 게 바로 놀이인 겁니다. 그리고 이 규칙에는 좀 시간과 공간에 대한 것도 되게 중요한데, 아까 얘기했듯이 아이들이 어린이집에 오면 놀이로 그 시간을 채워 나가잖아요. 그리고 이 놀이들이 끝나는 뭔가 절대적인 규칙은 바로 집에 돌아가는 순간, 어린이집을 벗어나는 순간에 그 모든 놀이가 끝나게 되는 그런 규칙들이 있다고, 그러니까 규칙들을 찾아볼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이런 뭔가 어린이집에서 본 것들뿐만 아니라 이런 호이징아가 말하는 놀이의 특징들이 되게 좀 익숙했는데, 이제 제가 아까 말했던 그 아이돌 있죠. 제 중학교 때 최대의 즐거움? 그 아이돌 팬 활동이 저한테는 바로 놀이였던 거예요. 이제 그 얘기를 조금 상세하게 해드리면, 제가 한 아이돌을 6, 7년 정도 되게 오랫동안 좋아했는데, 처음에는 막 이제 보통 뭔가 연예인을 좋아하게 되면 그 연예인하고 뭔가 직접적인 관계를 맺고 싶어 하잖아요. 뭐 사인회를 간다든지 뭐 콘서트를 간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활동을 하죠. 근데 좀 시간이 지나니까 저는 그 아이돌보다 아이돌을 통해서 만난 사람들이랑 노는 게 더 즐거워진 거죠. 한 6, 7년 만났으면 오랫동안 아는 사람도 있을 거고, 뭐 거기 가면 맨날 보는 얼굴 있고 뭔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그런 사람들하고 저는 막 이런, 그러니까 소위 직찍이나 뭐 직캠이나 뭐 이런 것들을 찍으면서 돌아다니고, 뭐 물품 같은 거 만들어서 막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뭐 찍은 사진들로 전시회하고, <laughs> 뭐 영상들로 영상회 하고 막 이런 활동들을 했거든요. 근데 그 활동들이 만약 진짜로 그 아이돌이 아, 팬들이 나를 위해서 이런 활동을 하는구나 이렇게 알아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뭔가 저희가 좋으니까 자꾸 일을 벌리는 게 더 중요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거하고 상관없이 팬들하고 뭔가 우리끼리 이거 하자 저거 하자 하는 게 더 재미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제 아이돌 팬지를 서서히 그만두기 시작할 때 더 아쉬웠던 거는 뭐 내가 더 이상 그 아이돌을 좋아하느냐 좋아하지 않느냐 이것보다 같이 지냈던 사람들하고 멀어지는 게 더 아쉬울 정도로. 그러니까 그 순간에는 이제 놀이가 바로 끝나게 되는 거죠. 그런 뭔가 그런 규칙성 같은 것들이 찾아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까 처음에 제가 얘기했던 질문을 이제 대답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아이돌을 그렇게 좋아했던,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추억하는 이유는 그 시절이 가장 제가 열심히 놀이했던 시절이기 때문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시키지도 않았고 별다른 대가도 기대하지 않았고 그 자체만으로도 재밌었으니까. 사실 그뿐만 아니죠. 그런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알아가는 것도 되게 많아지고, 뭐 연예계 생리라던가 뭐 약간 사진 찍는 다루는 법, 뭐 영상 다루는 법, 편집 뭐 이런 것들 엉성하게나마 할 수 있는 능력들이 더 많아진 거예요. 이제 호이징아가 이제 그런 능력의 향상이라던가 아니면 사회적으로 사람들하고 만날 수 있는 활동이 바로 놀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호이징아가 왜 놀이하는 인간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했을까, 좀 이렇게 생각이 구체적으로 할 수 있었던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이런 경험들이 여러분들한테도 뭔가 하나씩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제 그거는 제가 알 수 없는 영역이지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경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행위가 스스로가 가장 몰입해서 할 수 있는 활동이라는 점. 그러니까 그 말은 즉슨 그 활동에서 바로 스스로가 주체가 될 수 있다는 점 때문인 거예요. 호이징아가 인류를 놀이라고 명명하고 그렇게 바로 이 놀이, 유희하는 인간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했던 이유는 바로 이 주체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거죠. <clears throat> 실제로도 호이징아는 이 놀이로 인해서 되게 여러 가지를 설명해요. 이제 우리가 원초적으로 사냥을 하거나 아니면 벽에 낙서를 그리거나 이런 것들부터 시작을 해서 뭐 스포츠, 회화, 소설, 뭐 신화, 시, 연극, 이제 한층 더 나아가서 재판도 어떤 한 놀이의 요소라고 얘기를 하죠. 이제 고대 그 뭐 영국에서 벌어지는 재판 같은 거 아시나요? 이제 막 재판관이 여기 있고 이렇게 뭐 검사가 있고 변호인 측이 있고, 근데 그 사람들 이렇게 그 가발 쓴 거 뭔지 아시죠? 뭔가 되게 광대 같잖아요. 그리고 그 안에서 벌어지는 규칙은 바로 법인 거예요. 이런 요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전쟁 같은 것도 서로 뭔가 치고받고 싸우는 게 아니라 그거 아시죠? 그 체스나 장기 같은 것들이 그 전쟁을 모티브로 해서 만든 놀이란 거 아시죠? 그때 그 놀이 각자 말들은 각자 역할이 있어요. 한 칸 갈 수 있고 뭐 뛰어갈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런 방식으로 사실 실제 그 사람들은 전쟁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이것도 전쟁에도 그냥 치고받고 싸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서로 간의 예의를 지키고 규칙 안에서 이루어지는 게 바로 전쟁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서로 다르지만 각자 놀이의 특성들을 모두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이 현대로 들어온 이후에 호이징아는 이 놀이의 특성들이 굉장히 변질이 됐다고 말을 합니다. 뭐 과학의 발달, 뭐 달라진 환경들, 때로는 공평하지 않고 혹은 또 과도한 목적의식 때문에 주체가 될 수 없다고 얘기를 해요. 자, 뭐 저는 그래서 그런 게 어떤 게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경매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공평하지 않죠. 서로 누가 더 돈을 많이 갖고 있느냐가 더 중요하고, 그리고 그냥 돈을 쓰는 것이 놀이라고 할 수 있을까? 하지만 굉장히 스포츠처럼 텐션이 빠르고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또 뭐 얼마 전에 컬링 비리가 터진 거 아시죠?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주체가 뒤바뀌었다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개인이 하는 스포츠나 능력 향상이나 뭔가 내가 더 좋은 성적을 얻겠다 보다 국가 단위로 이루어지는 경기이다 보니까 그 주체가 바로 국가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국가와 개인의, 그러니까 선수의 위치가 약간 뒤바뀌어져 버린? 요즘에 가장 유행하는 것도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1인 방송 미디어들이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제 얼마 전부터 확 뜨기 시작해서 이제 어떻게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할 것인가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은데, 이제 우리가 사실 1인 방송을 틀다 보면은 TV보다 더 많은 채널이 생긴 거하고 뭐가 다를까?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만약 그 BJ가 당장 방송을 그만둬버리면 뭐 드라마 끝난 것처럼 난 그만 볼 수밖에 없나? 이런 것들은 뭔가 내 스스로 활동을 하는 게 아닌 것처럼 저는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런, 그러니까 호이징하는 이런 변질된 놀이를 가지고 사람들이 꼭두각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동시에 아주 조금의 진실을 가진 꼭두각시라고요? 그러니까 과연 어떤 진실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했던 아이돌 팬 활동은 그런 변질된 놀이가 아니냐? 저는 사실 그렇지도 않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아이돌은 좋아하는 마음을 상업적으로 이제 사고 팔 수 있는 상품이잖아요. 근데 저에게는 그러니까 아이돌을 중심으로 했던 활동들이 제게 가장 주체적인 놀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 저는 그 안에서 제가 원하는 대로 이런저런 활동을 펼쳐나갔으니까요. 어쩌면 이런 것이 바로 호이징가가 말한 아주 조금의 진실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듭니다. 바로 주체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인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저희가 하고 있는 놀이 문화들 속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즐거움을 찾아서 갈 수 있는 놀이를 여러분들이 발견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